향기 패밀리 여러분, 아, 제가 다시 왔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오늘은 시를 읽어주는 남자로 왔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음, 제가 가져온 시 바로 읽어보겠습니다. 음, 제목은 예쁜얼굴에 예쁜옷을 입으니까 더 예쁘네 이라는 시입니다. 자, 읽어보겠습니다. 제목, 예쁜얼굴에 예쁜옷을 입으니까 더 예쁘네. 글쓴이 느낌좋은향기. 예쁜얼굴에 예쁜옷을 입으니까 더 예뻐 보이네. 그리 아름다운지요. 좋은 향, 좋은 향기에 푹 빠져버린 순간이 지금 바로 실행시키는 묘한 향에 자극하게 만드네. 예쁜얼굴에 미소가 한가득 퍼지고 그대의 웃는 모습이 세상에서 제일 예뻐. 환하게 빛이 나는 그대의 옷을 바라보려면 왠지 더 예뻐 보이네. 천사 같습니다. 예쁜얼굴에 옷을 잘 입는 그대의 날개와 나를 설레게 만듭니다. 예쁜얼굴에 예쁜옷을 아름답게 입으니 바라보는 눈이 점점 다가가네요. 아름다운 그대, 눈길만 줘도 자꾸 끌리는 거 무엇인가요? 혹시 사람인가 봐요? 자꾸만 그대가 입은 옷이 반하게 한다네.
일단 아름다워라. 많이 아름다워라. 천사 같다. 예쁜 얼굴에 아름다운 옷을 아름답게 입으신 그대 아름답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떠한지 여러분들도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답가로 적어보겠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 음, 참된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필수입니다. 여러분, 이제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빠빠이.